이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구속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이게 징조입니다. 징조는 벌써 시작이 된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보시겠습니다. 그 징조 중에 또 한 가지, 여기에 이십사 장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불법. 우리 시대에 하나님이 하지 말아라는 것은 골라서 다 하는 시대입니다. 십계명을 가장 담대히 여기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우리 시대에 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대로 인간성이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몇 군데 찾아봅시다. 여기에 디모데후서 삼 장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우리 시대하고 똑같습니다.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올 것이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전부 다 이기주의로 바뀝니다. 자기밖에 모릅니다. 돈을 사랑하며 모든 가치 기준이 돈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요즘 돈 잘 벌리는 직업은 무조건 좋은 직업이고 돈 안 벌리는 직업은 나쁜 직업이 되는 겁니다. 돈 많은 사람 잘난 사람, 돈 없는 사람 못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나깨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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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오토바이 굴러가는 소리도 도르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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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르르 돈, 돈, 돈.
이 돈이 사람 마음을 꽉 붙잡고 있습니다. 자긍하며 교만하며, 우리 시대 사람이 얼마나 교만해요. 훼방하며 하나님을 무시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부모를 지독히도 안 듣습니다. 그리고 감사치 아니하며 하나님에 대해서 부모에 대해 스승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 없습니다. 그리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원수 맺으면 서로 안 보면 끝인 거예요. 참소하며, 우리 시대만큼 법정 소송이 많은 시대도 없습니다. 절제하지 못하며 자기 통제를 못해요. 그리고 사나우며 사람이 점점 사나워집니다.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선한 걸 안 좋아합니다. 너무 착하면 부모도 오히려 걱정을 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어떻게 세상 살라고 하냐고 걱정합니다. 선한 걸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요, 요즘 흥부집 걸으면 간판 걸으면 잘 안 될 것 같아요. 놀부집 걸으면 잘 될 것 같아요. 흥부는 약간 모자란 사람으로 생각이 듭니다. 선한 걸 안 좋아해요. 그리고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우리 시대에 이게 제일 문제예요. 조급합니다. 사람이 참을성이 없어지는 거예요. 전도 집회도 참고 순서로 쭉 듣기만 들으면 하나님의 귀한 선물 받을 텐데 그 일주일을 못 참는 거예요. 어떤 사람 이제 죽음 건너왔습니다. 하나님, 저는 너무 바빠가지고 믿을 시간 없었습니다. 야, 나도 너무 바빠서 네 이름 생명책에 기록할 시간 없었다. 그 핑계 대면 안 됩니다. 일생 동안에 일주일 그거 못 내냐 그 말입니다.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한다. 쾌락주의에 빠져 있는 거예요. 거기서 아무 생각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도덕적인 징조 중에서 제일 이제 우리가 올 때까지 왔다는 증거가 뭔지 압니까? 그게 바로 여자끼리 남자끼리 죄 짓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제, 이제 막판까지 가면은 이제 이런 일이 있게 되는 겁니다. 이십육 절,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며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저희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원래 여자와 남자가 결혼해 사는 것이 순리입니다. 그게 정상인 거예요.
순리라는 것은 뭐냐 하면 위에서부터 내려주셨다 그런 뜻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남자가 이 머리가 짧은 것이 그게 순리, 그게 본성하고 맞는다고 돼 있어요. 여자가, 여자가 스포츠 머리 하면 이상하게 보이는 겁니다. 여자들은 보통 머리가 길고 남자들은 머리가 짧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자 남자 결혼해 사는 것이 그게 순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리를 어기고 여자끼리 남자끼리 죄 짓는데 거기 한 상당한 보응을 받았다 그 말입니다. 우리나라도 커밍아웃 하면서 쫙 자연스러워지잖아요. 이게 뭐냐면 올 때까지 왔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것을 상상도 못했는데 이것이 자연스럽게 되고 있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될 것이다. 전파됐잖아요. 선교사를 통해서, 문서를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전 세계에 다 전파된 시대가 우리 시대입니다. 그제야 끝이 오리라. 세상 끝이 오리라. 이 어느 시대입니까? 우리 시대, 우리 시대.